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십 세 이후 삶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어느 날 아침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바깥 나들이가 끌리지 않네. 집에 있는 게 더 편안하고 좋아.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신호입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인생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사느냐를 묻습니다. 얼마나 바쁘냐가 아니라 얼마나 평온하냐를 묻습니다. 집에 머무르는 것은 세상을 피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천천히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젊었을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는 해야 할 일이 참 많았습니다. 가족을 돌보고 생계를 책임지고 사회적 역할을 다해야 했습니다. 피곤해도 일어나야 했고 힘들어도 웃어야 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고 끊임없이 생산하는 것이 미덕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을 살아오셨습니다. 건설하고 제공하고 지원하고 견뎌내셨습니다. 참 많은 것을 해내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증명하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의미입니다. 의미는 분주함에서 오지 않습니다. 현재에 머무는 것에서 옵니다. 자신과 편안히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에서 옵니다. 마음과 몸이 쉴 수 있는 조용한 순간에서 옵니다. 집은 이러한 삶을 위한 자연스러운 장소가 됩니다. 집이 작거나 제한적이어서가 아닙니다. 집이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집 안에서는 신경이 편안해집니다. 항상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통을 살필 필요도 눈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소음과 스트레스로부터 자신을 지킬 필요도 없습니다. 천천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멈출 수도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바깥 세상은 많이 변했습니다. 더 시끄럽고 더 빠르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어디를 가도 따라가야 한다는 압박이 있습니다. 대화는 급하게 느껴지고 공간은 붐빕니다. 간단한 볼일조차 예전보다 더 많은 기력을 소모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약해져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감각이 더 예민해졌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더 깊이 느끼게 된 것입니다. 집에서는 모든 것이 부드러워집니다. 소리가 익숙합니다. 빛이 들어오는 방식을 알고 있습니다.
의자가 몸에 딱 맞습니다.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일상의 규칙성 속에 안전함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에너지를 경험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에너지가 무한한 것 같았습니다. 마음껏 써도 다음 날이면 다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가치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외출, 모든 만남, 모든 약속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에너지를 돌려주지만 많은 것들은 빼앗아갑니다. 집에 머무르는 것은 가진 것을 지킬 수 있게 해줍니다. 에너지를 진정 중요한 곳에 쓸 수 있게 합니다. 여러 방향으로 끌려다니는 대신 휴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요구에 반응하는 대신 몸의 필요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것입니다. 살아온 삶과 살아갈 삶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집에서는 조용한 회복이 일어납니다. 침묵 속에 앉아 있는 것, 차 한 잔 마시는 것, 창밖을 바라보는 것. 이런 단순한 행위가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당신을 당신 자신에게 돌려보냅니다. 생각이 느려집니다. 호흡이 깊어집니다. 알아차리지 못한 채 쌓였던 긴장이 풀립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치유입니다. 칠십 세 이후 많은 분들이 미묘한 압박을 느낍니다. 심지어 좋은 의도를 가진 가족들로부터도요. 계속 바쁘게 지내세요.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무조건 활동적으로 지내세요. 마치 가만히 있는 것이 두려운 일인 것처럼 집에 있는 것이 포기의 신호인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중요한 진실을 놓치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공허함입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단절된 느낌입니다. 반면 고독은 충만함입니다. 자신의 존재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성찰하고 기억하고 연기 없이 그저 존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고독은 인생 후반에 특히 강력해집니다. 수년간 책임과 소음에 묻혀있던 내면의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조용한 순간에 이전에는 들을 시간이 없었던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기억이 떠오릅니다. 감정이 조용히 관심을 요청합니다. 이것을 피할 것이 아닙니다. 온전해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의 일부입니다. 수십 년간 외부에 집중한 후 삶은 당신을 내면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집은 그 여정을 위한 가장 안전한 장소입니다. 나이와 함께 깊은 감정적 지능이 발달합니다. 무엇이 당신을 소진시키고 무엇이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어떤 대화는 무겁게 느껴집니다. 어떤 환경은 압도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의도치 않게라도 당신을 지치게 만듭니다. 집에 머무르는 것은 의무가 아닌 지혜에 기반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줍니다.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모든 것에 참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책감 없이 거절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더 이상 일정이 얼마나 가득한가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하루가 끝날 때 마음이 얼마나 평온한가로 측정됩니다. 평온함은 익숙한 토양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집은 당신의 리듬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속도를 이해합니다. 지금의 당신과 조화를 이루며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수십 년 전의 당신이 아닌 지금의 당신과요. 칠십 세 이후 일상의 규칙성에는 깊은 위안이 있습니다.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는 것, 좋아하는 방식으로 음식을 준비하는 것, 매일 아침 같은 자리에 앉는 것. 이런 작은 의식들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연속성을 만들어냅니다. 삶이 극적일 필요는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의미 있기 위해 드라마틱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요. 집에 머무를 때 몸의 일관성이라는 선물을 줍니다. 수면이 개선됩니다. 식욕이 균형을 찾습니다. 움직임이 더 부드럽고 직관적이 됩니다. 더 이상 외부의 속도에 맞추려 애쓰지 않습니다. 귀 기울입니다. 그리고 경청은 나이 듦의 가장 위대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평화를 선택하는 것에는 조용한 품위가 있습니다. 소음에서 벗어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칠십 세 이후 집에 머무르는 것은 삶으로부터 후퇴하는 게 아닙니다. 더 깊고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삶과 관계 맺는 것입니다. 양보다 질을, 연기보다 현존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집에 머무르는 것이 당신의 역할이 아닌 인간으로서의 자신과 다시 연결시켜준다는 것입니다. 부모로서가 아니라 일꾼으로서가 아니라 제공자나 문제 해결사로서가 아니라 단순히 당신으로서요. 살고 사랑하고 잃고 배우고 견뎌낸 사람. 휴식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 인생의 이장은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느껴져야 합니다.
그리고 집은 그 모든 조용한 단순함 속에서 그 느낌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압박 없이 펼쳐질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날들이 더 조용해지면서 또 다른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알아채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서두름이 없고 압박이 없고 감정적 소음이 없을 때 몸은 스스로를 회복할 공간을 찾습니다. 이것이 칠십 세 이후 집에 머무르는 것의 조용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가 서서히 풀립니다. 심장은 더 이상 빨리 뛸 필요가 없습니다. 호흡은 더 깊고 자연스러워집니다. 마음이 과도하게 자극받지 않으면 잠이 더 쉽게 옵니다. 평화는 감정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육체적이기도 합니다. 주변이 평온할 때 몸은 안전하다는 명확한 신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몸이 안전함을 느낄 때 치유가 가능해집니다. 근육이 이완됩니다. 소화가 개선됩니다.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한꺼번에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물을 줄 때 정원이 자라는 것처럼 부드럽게 일어납니다. 집에 있으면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강제적이거나 경쟁적인 움직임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아침에 스트레칭하기, 집안을 천천히 걷기, 창가에 서서 펼쳐지는 하루를 바라보며 몸무게를 옮기기. 이런 움직임들은 몸을 지치게 하지 않으면서도 살아있게 합니다. 어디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곳이 아닌 지금 있는 곳을 존중합니다. 고요함 속에서 일어나는 깊은 감정적 치유도 있습니다. 평생 동안 많은 감정들이 제쳐져 왔습니다. 처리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슬픔, 실망, 후회, 심지어 표현되지 않은 기쁨까지도. 집에서 조용한 순간에 이런 감정들이 마침내 공간을 얻습니다. 당신을 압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정받기 위해서요. 이렇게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오래 쌓인 긴장이 녹습니다. 집은 이 치유를 담는 그릇이 됩니다. 벽은 당신의 삶을 목격해왔습니다. 힘의 순간도 취약함의 순간도 보아왔습니다. 자신의 역사에 안긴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판단 없이 느낄 수 있습니다. 설명 없이 쉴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 많은 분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는 죄책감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충분히 하지 못했다는 죄책감, 거절했다는 죄책감, 휴식을 선택했다는 죄책감. 사회는 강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쁨을 칭찬하고 고요함을 무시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이 단계에서 죄책감은 유용한 목적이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주셨습니다. 이미 충분히 해내셨습니다. 더 이상 선택을 정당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하루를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 휴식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고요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의도를 가지고 선택할 때 집에 머무르는 것은 고립이 아닙니다. 그것은 돌봄입니다. 자기 존중입니다. 시간과 에너지가 제한적이며 현명하게 사용될 가치가 있다는 인식입니다. 집 생활의 단순함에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햇빛이 바닥을 가로지르며 움직이는 방식, 창에 부딪히는 빗소리, 익숙한 담요의 편안함. 이런 순간들은 작지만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삶이 웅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의미 있기 위해서요. 종종 가장 조용한 순간들이 가장 깊은 평화를 담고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 의미는 변화합니다. 더 이상 성취나 축적에서 찾아지지 않습니다. 인식에서, 감사에서, 있는 것에 현존하는 것에서 찾아집니다. 손에 든 따뜻한 음료, 고요한 아침, 여전히 숨 쉬고 있는, 여전히 여기 있는 몸. 이것들은 작은 것이 아닙니다. 삶의 본질입니다. 집에 머무르는 것은 방해 없이 이런 순간들을 알아차릴 수 있게 합니다. 당신을 끌어당기는 일정이 없습니다. 주위를 경쟁하는 소음이 없습니다. 현재의 순간과 충분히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충만함을 느낄 만큼요. 여기에서 만족이 자랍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적게 필요로 하는 것에서요. 집은 또한 조용한 스승이 됩니다. 자극이 적어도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끊임없는 활동 없이도 충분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인내, 수용, 부드러움을 가르칩니다. 이 교훈들은 미묘하지만 강력합니다. 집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않는 평화가 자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어려움이 생겨도 함께합니다. 꾸준한 존재가 됩니다. 반복해서 돌아갈 수 있는 무언가가 됩니다. 이것이 우아하게 나이 드는 것을 지지하는 평화입니다. 집에 머무름으로써 세상을 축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제하는 것입니다. 소음보다 깊이를 선택합니다.
혼돈보다 평온을, 압박보다 현존을. 이 선택은 삶을 더 작게 만들지 않습니다. 더 진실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세월이 계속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했는가가 아닙니다. 어떻게 느꼈는가입니다. 서두르는 느낌이었나요? 아니면 평온했나요? 압박감이었나요? 아니면 만족이었나요? 자신의 삶에서 안전함을 느꼈나요? 인생의 이 단계는 흥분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를 가꾸는 것입니다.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느껴지는 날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당신을 데려온 몸과 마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집에 머무르는 것에 편안함을 느끼신다면 그 느낌을 믿으십시오. 단순함에서 기쁨을 찾으신다면 허락하십시오. 고독에서 평화를 찾으신다면 사과 없이 받아들이십시오. 삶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침내 자신과 일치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삶과 함께 현존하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칠십 세 이후 당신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종종 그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장소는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